반갑습니다. 명리심리상담사 조영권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스우파에서 유명해지신 분이죠. 리헤이 씨에 대해서 한번 같이 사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주 8글자를 보면요. 그 월지를 가장 먼저 보시면 80%는 해석된다고 보면 됩니다. 편관격, 내가 사는 세상에 문제가 많다. 위기적 상황이 있다. 하여튼 내 주위에 뭔가 질서가 잡혀있지 않다는 거예요. 이 편관격이 느끼는 세상은 그겁니다. 그래서 그 문제가 있으면 공격하는 창으로서의 역할이 편관이에요. 해결사죠, 해결사. 그러니까 외부에 잘못된 일이 생긴다. 리스크가 있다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주로 편관격은 그거에 대한 방어작용을 많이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정관격은 내부에서 안정적인 생활을 원하거든요. 근데 이 편관격은 외부를 언제나 보니까 그 외부에서의 리스크를 언제나 느껴요. 레이더가 바깥으로 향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공격해가지고 질서를 잡는 역할이 바로 편관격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의 좌우명이 행복해라 이거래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있겠죠. 본인이 마음으로 언제나 위기적 상황을 느끼고 있으니까 행복해라, 행복하자. 아마 자기에게 해주는 말 중에 가장 많이 해주는 말일 것 같은데요. 자, 이 편관격은 하여튼 그렇고요. 그리고 권력자적 성격이 있는 거예요. 어쨌든 편관이라도 관이잖아요. 어쨌든 시스템 내에서 자기가 큰 소리는 치는 성격이 있는 거죠. 강인한 성격. 그러니까 외부적으로 먼저 공격대로 나가는 선봉대적 성격이 있는 분이라고 보시면 딱 맞겠습니다. 자존심이 있는 분이죠. 이 편관을 일단 마주하면 여러 가지를 보게 되는데, 일단은 공격자로서 창으로서의 역할을 한다. 그리고 내가 사는 세계는 질서가 뭔가 좀 잡혀있지 않은 그런 곳이다 라고 하는 위기의식을 많이 느껴요. 제가 이분 이번에 스우파에서 알기는 했습니다만은 사생활까지는 자세히 모르는데요. 그래서 인터넷을 좀 봤거든요. 에스콰이어지와의 인터뷰를 보니까 코카엔버터가 어떻게 시작됐는지를 간략하게 한 말이 있는데요. 요거예요. 저희는 각자 다른 팀에서 겪었던 문제점을 터놓으면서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건 거죠. 여러 가지 말도 했겠지만 본인은 어쨌든 마음속에 이거를 느꼈다는 거예요. 어쨌든 문제점이 있는 상황을 인식하고 그것을 해결하고자 하는 것이 편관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외부에 잘못된 일이 생긴다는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방어하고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편관이다. 그러니까 상대 조심 마인드가 언제나 있어요. 저 사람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마인드가 언제나 있는 것이 이 편관이라고 하는 거를 일단 딱 중심에 놓고 리헤이 씨를 보시면 다른 여러 가지 것들이 차례대로 순차적으로 풀립니다. 그래서 뭐 재생살이 되어야 한다 뭐 이런 얘기가 굉장히 중요하긴 한데요. 그렇게 복잡한 건 알 필요가 없고, 이 재라고 하는 것은 돈일 수도 있고 내 주위에는 조직일 수도 있고 나와 함께하는 공동체, 나를 따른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지지에 정재가 먼저 있고 편관이 이렇게 있으면 규율을 지키는 조직이 내 옆에 있다. 나는 규율을 지키는 조직을 만들어 나갈 것이다 라고 하는 거를 의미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니까 임자일주시네요. 그리고 편관에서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하다. 어떻게 보면 첫 번째겠죠. 이 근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일간을 든든하게 받쳐주는 근이 있다. 있으면 일단은 좋아요. 편관격에 근이 있으면 아까 말했던 그 문제 해결 능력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이 없으면 안타깝게도 문제 해결 능력은 없다. 그럼 문제를 보면 이 근이 없는 사람은 제 생각에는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기가 들어갈 때를 알고 빠질 때를 아는 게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빠지면 해결할 사람이 반드시 생긴다. 들어갈 때 나올 때 구분해서. 근이 없으시면 있는 사람과 공동관계로 살아가면 됩니다. 이 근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든든히 받쳐주는 뿌리와 같은 역할이잖아요. 근이 있으면 에이, 까짓거 한번 해보지 뭐. 아, 붙어. 이런 자세가 돼요. 그러니까 팔자에 이 근이 있으면 그런 방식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근이 있으면 이분이 한 나이가 30 정도 됐잖아요. 그런 방식으로 살아온 강자예요. 계속 그런 방식으로 살아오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분 팔자에 지금 시지가 뭔지는 모르지만, 그래서 좀 불완전할 수 있지만 어쨌든 근이 있다라고 하는 거, 편관격인데 겁재라고 하는 일지 아래에 자수 겁재가 있잖아요. 그게 있으면 차츰차츰 어려움을 극복해 나갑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래에 있는 듯 해도 결국 강자가 되는 것이 편관에 근이 있는 경우예요. 이 칼로 막 위협을 해도 뭐야 이거, 이런 식의 태도가 딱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위험에 대응해서 싸우는 용기가 있는 사람이니까 결국은 강자가 되죠. 저는 편관격을 볼 때는 가장 그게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근이 없으면요, 위기의식이 더 커요. 사실은. 어쨌든 편관격은 위기의식을 느끼면서 위험을 감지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인데, 이 근이 없으면 까짓 거 해보지 뭐 보다는 위기가 올 것 같고, 우환이 올 것 같고, 미래에 불안한 뭐가 올 것 같고 하는 요게 조금 더 크다고 보면 돼요. 그 사람마다 좀 다르겠지만 그럴 공산이 조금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명리 심리를 하면서 좀 멘토링을 해드리는 입장에 있는데, 이렇게 자꾸 물러서는 사람, 정말 뭔지 모르게 공포심이 그래도 마음 한구석에 있는 사람에게 야, 근성을 가져라 라고 무조건 얘기하는 게 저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이 없으면 위기의식이 더 크거든요. 사실은 그게 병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사람은 자기가 나갈 때와 들어갈 때를 잘 구분하는 게 인생을 잘 사는 방식 중에 중요한 한 부분인데요. 이렇게 자꾸 물러서는 마음이 자기한테 있는데 어거지로 누군가의 푸시를 받아서 도전했을 때 크게 더 위기를 겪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어려움을 지혜롭게 잘 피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아까 빠져라. 문제 해결 능력이 나에게 있는 것 같지 않으면 빠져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것도 굉장히 큰 용기예요. 뭔가 될 것 같은데 저걸 잡을까 말까 해서 빠졌을 때 그것을 해결할 사람이 생긴단 말이죠. 그럼 그 문제는 해결되는 거예요. 그러면 공동관계로 같이 그걸 차지하는 거죠. 저는 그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나 지금 리헤이 씨 같은 경우에는 근이 있죠. 근이 있는 경우에는 잡을 수 있는 사람이고 붙어볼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 저는 이분 그렇게 좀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지에 있는 편관과 아까 잠깐 정재, 겁재 설명해 드렸고요. 천간을 보니까 편인이 두 개나 있네요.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 척 드러나는 부분은 사실은 요 편인이에요. 편관격의 편인이라고 하는 거는 조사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사. 그러니까 외부적 위기 상황에 대한 공격이 특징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편관이라고 하는 게. 근데 그 공격을 위해서는 네 편인지 나의 편인지를 구별을 해야 되잖아요. 도덕적인지 비도덕적인지에 대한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 요 편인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 판단을 위한 시간을 가진다는 뜻이거든요. 이성적으로 알기 위해서 때로는 긴 시간 참고 인내하는 것이 이 편인이에요. 그 인터넷을 보니까 퍼플로우 때 그리고 코카앤버터를 거치면서 대한민국 지금 원탑 댄서가 되기까지 엄청나게 긴 시간을 인내하셨을 것이라고 보는데, 퍼플로우 때 아마도 좀 이전 리더와 갈등이 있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딱 부러지고 무슨 사건이 있었다고 얘기가 아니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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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등이 약간 좀 봉합되기 어려울 정도로 올라왔다는 뉘앙스가 여기저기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 기준이죠. 물론 자기 기준에서 옳고 그른 것을 가려내고 결국은 뭔가 해결을 보기까지의 시간이 걸린다는 뜻이고, 이 편인이라고 하는 것은 편관격에 있어서는 조사한다는 거예요. 가려내가지고 결국 행동에 옮기기까지 가는 게 편관인데, 결국 이분은 저 결단을 뭐 어느 순간에는 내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갈라섰고 코카앤버터가 만들어졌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그 에스콰이어 거기 보니까 좀 이런 걸 추론하는데 좀 뭔가 좀 자료가 되는 게 있더라고요. 질문이 이거예요. 리헤이가 절대 용서할 수 없는 게 있다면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정이 드는데 오래 걸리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사람을 알아보는데 진득한 사이가 되려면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 편인이 두 개씩이나 있으니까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조사하고 조사하고를 또 하는 거죠. 그런 사람이 앞뒤가 다르게 행동하는 걸 제일 싫어해요. <laughs> 물론 다를 수는 있죠. 안 걸리면 됩니다. 걸리면 차단을 한다는 거죠. 편관은 결국은 창의 역할을 하는 거니까 결국은 차단을 한다는 거죠. 리헤이 씨 보니까 엄청 대단해요. 댄서면서도 사업도 하시고, 그리고 이 편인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어떤 특정한 영역에 있어서의 지식을 갖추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예술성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냥 춤만 추어서는 실용무용과에서의 어떤 힙합을 가르치는 교수가 되기는 힘들겠죠. 그건 차이가 있잖아요. 한양대학교 교수가 되었다. 실용무용과에 춤을 추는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닌데 그 정도가 되려고 하면 이 편인이라고 하는 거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구별하고 구별하고 이러한 태도를 하루에도 수십 번씩 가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몸에 완전히 밴 사람이라고 하면 인지적 능력이 장난이 아니겠죠. 그런 차원에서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춤을 추는 사람만이 아닌 이렇게 누군가를 가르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도 이 편인이라고 하는 것이 두 개씩이나 있으니까 얼마든지 가능하다. 저는 이 편관을 보면 제가 좀 선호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저에게는 없는 강인함. 사람이 위엄이 있는 거죠. 스우파에서는 다 분장을 하고 거의 분장 수준으로 하고 나오더라고요. 약간 까만 얼굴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분장을 하시던데, 그런 것이 아니라 어떤 행정직이라든지 이런 데 있다고 하면 굉장히 위엄이 있는 스타일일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네, 오늘 사주로 간단하게 리헤이 씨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좌우명이 행복해라죠. 언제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